안녕하세요. 하프클리닉 심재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얼굴 살처짐을 해결하는 페이스하프컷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페이스 하프컷이란 무엇인지, 어떤 분들에게 효과적이신지 지금 바로 살펴볼게요. 리프팅이란 게 결국 처지는 거를 올리는 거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얼굴이 중력에 의해서 흘러내린다고 하죠. 피부는 얇아지고 주름지고 근막층도 약해지고 지방도 중력에 의해서 배치가 바뀌게 됩니다. 페이스 하프컷은 이 지방층을 타겟으로 하여 늘어지고 처진 부분을 줄이고 리프팅 해주는 시술인데요. 페이스 하프컷에서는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는 PPC와 히알라제, 스테로이드가 들어있지 않아 누구나 안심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 림프순환에 효과적인 약물을 사용하여 부종 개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술 방법은 간단합니다. 3에서 5분 만에 금방 끝나는 주사 시술이고요. 1, 2주 간격으로 4회 정도 받으시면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사람마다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용량을 넣어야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의료진의 경험이 중요한 시술입니다. 시술 효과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2회에서 3회 정도 받으시면 자연스럽게 얼굴이 작아지고 처진 지방이 싹 올라붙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우리 얼굴을 보면은 뭐든 과하면 과할수록 약간 부자연스럽게 되는데요. 내 얼굴이 꺼지고 처진 것 같다고 자꾸 이것저것 집어넣게 되면 얼굴이 조금씩 더 커지고 빵빵해지는 이상한 얼굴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피부에 다른 이물질을 넣거나 수술을 계획하기 전에 줄일 수 있는 부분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어야 자연스럽게 나의 장점이 살아있는 얼굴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다른 레이저 시술과 병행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 하프컷은 주로 지방층을 타겟해서 리프팅시키는 시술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근막층을 타겟으로 하는 울세라 시술이나 피부층을 리프팅하는 데 효과적인 올타이트, 써마지와 함께 받으신다면 시너지가 훨씬 좋습니다. 한마디로 피부, 지방, 근막층을 모두 리프팅할 수 있는 거지요. 이분은 탄력도 좋고 탱탱한 전형적인 동안 얼굴이시죠. 다만 광대랑 턱 라인 쪽에 얼굴살이 좀 많은 편이셔서 이 부분을 조금만 잡아도 확 좋아질 타입입니다. 턱 라인과 광대 쪽의 페이스 하프컷 시술과 얼굴 전체 올타이트 레이저를 2회 진행했고 그 결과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고 더 세련되게 되셨죠. 다음 고객분은 팔자주름 위쪽으로 살이 좀 있고 심부볼 살이 고민이셨습니다. 필러를 살짝 하셔도 좋아 보이긴 하지만 필러를 넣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심부볼과 팔자에 페이스 하프컷 시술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필러 없어도 매끈해지면서 티안하게 어려지셨습니다.
다른 일반 주사처럼 지방세포의 일시적 수축이 아니라 파괴와 수축을 동시에 시키기 때문에 살이 많이 찌지 않는다면 영구적인 효과입니다. 다만 살이 많이 쪘다 빠졌다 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또한 노화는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추가로 처지는 부분까지는 다 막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하기 전보다 훨씬 많이 좋아지게 되시죠. 네, 이번 시간에는 페이스 하프컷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프클리닉 심재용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